저 영국의 지구 반대편에까지 가는 에너지가 달려가는 속도가 0초. 거기서도 그렇게 돼. 알겠죠? 그래서 저쪽에서 허경영을 스티커를 써서 저 강남에다가 어느 벽에다가 탁 붙이면 여기 에너지에 손 딱 대면은 동시에 에너지 나와 안 나와? 나와요. 그 해본 사람들은 있어. 왜? 한강 건너편에서 딱 해가지고 이쪽 한강 건너편에서 손이 탁 안 떨어지는 걸 테스트를 해봤어. 알겠죠? 시간이 동시에 진행돼. 그러니까 빛의 속도는 진짜 느린 거야. 1초에 지구를 7바퀴 반 도는 속도로는 내가 있는 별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120억 년이 얼마나 길어요. 여러분 120년만 해도 긴데 그 여러분 수명은 하루살이에 불과해. 맞죠? 그래서 내가 하루살이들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지금. <laughs>